삼. 마고할머니 말씀. 신화에 전해오는 마고 할머니는 어떤 분이셨으며 어떤 역할을 하셨는지요? 나는 오래전에 지구에 왔던 마고라는 여신이다. 너희들이 나에 대해서 정말로 알고 싶어해서 내가 파장을 보낸다. 나는 북극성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우주와 하늘의 별자리를 관장하였다. 너희들이 있는 태양계도 전체적으로 내가 배열하고 창조하였고 지구가 행성으로 존재하도록 만들었다. 나는 북극성의 한 별에 거주하고 있으며 북극성 주변의 몇 개의 별들 중에 하나가 우리 후손이 사는 북두칠성이다. 내가 지구를 다른 행성들과 함께 만든 것은 아주 오래된 일이다. 나는 그 행성들이 제자리를 잡을 때까지 오랜 시간 지켜보았고 내가 생명체를 만들기 위해 지구에 와서 작업한 적도 있었다. 내가 전설에 나오는 것처럼 먼저 궁희와 소희를 유전자를 통해서 만들었다. 궁희와 소희는 황궁과 천궁, 백소씨와 흑소씨를 낳았다. 남녀가 아니라 모두 유전자를 통해서 만들었다. 그 한 계파 중에 황궁이 유인의 문명을 개척하였고 유인이 환인의 문명을 개척하였으며 나머지 계파들도 다른 후손들을 낳아서 우주에 많은 문명이 존재하고 있다. 나는 지구를 있게 한 장본인이며 너희들이 조상으로 알고 있는 황궁, 유인, 환인, 환웅의 창조자이기에 지구상에 나의 신화와 전설이 전해졌던 것이다. 오래전에 최초의 인간을 지구에 창조했으며 나는 주로 높은 곳이나 아니면 우주선에 거주하였다. 내가 지구 생명의 시원이 되는 사람이고 그 이후에는 나는 지구에 직접 개입하지 않고 나의 후손들이 관여해서 인간을 만들어 퍼뜨린 것이다. 나의 북두칠성의 후손들이 인간을 창조했다가 멸망시켰고 다시 재창조를 하는 과정을 겪었으며 내가 직접 관여할 일은 아니었다. 나는 은하 초기에 별의 생성과 은하계를 관장하는 역할을 하였고 후손들의 탄생과 관리 역할의 부여 등은 내가 직접 관리했다. 별들을 관리할 만큼 우리의 행성은 과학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하였고 아주 오래된 문명이며 후손들 역시 오래된 문명이다. 지구처럼 인류가 탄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문명은 수많은 고난의 역사, 창조와 멸망을 보통 여러 번 겪게 된다. 왜냐하면 생명체의 창조가 어렵고 행성들마다 특성이 있어 그 조건에 맞추어 생명을 창조했다 하더라도 많은 변수가 숨어 있다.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겨 생명체가 멸망하기도 하고 환경 변화가 크게 일어나기도 하고 생물체들 간의 조화가 맞지 않아 멸망하기도 한다.
이 모든 일들은 직접 경험해봐야 알 수 있기에 하나의 행성 문명이 안정적으로 정착하기까지는 많은 시행착오를 겪는다. 지구도 인간 창조와 멸망까지 여러 단계를 거쳤으며 지금의 인간 창조까지 환인과 환웅에 의해 다양한 실험들이 실행되었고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야 했다. 행성을 개척하고 생명을 창조해서 문명이 성장하는 과정은 많은 시행착오와 우여곡절을 거쳐서 이루어진다. 이것은 우주의 원리나 법칙에 해당하는 것이며 너희들이 멸망하고 재창조되는 과정도 너희들의 잘못도 아니고 창조한 너희 부모들의 잘못도 아니다. 서로 간에 예상하지 못한 변수들이 행성이나 생명체 간에 일어난다는 사실을 이해하면 좋을 것이다. 이것은 인간과 문명의 본성에 속하는 일이며 삶과 죽음, 문명의 생성과 소멸은 우주의 법칙이므로 그것은 누구의 잘잘못을 따질 수 없는 일이다. 별의 탄생과 소멸이나 생명체의 탄생과 소멸. 이 모든 것은 우주의 원리로 봤을 때 당연한 과정임을 모든 사람들이 이해한다면 좋을 것이다. 지금 지구의 이 문명 역시 누가 그렇게 하라고 시키지 않았지만 너희들이 저절로 파멸의 길로 가고 있는 것 역시 행성과 문명의 본성에 해당하는 일이기도 하다. 이 시기에 부모들이 도와준다면 인간은 새로운 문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반면에 그대로 두면 스스로 자멸하게 될 것이다. 탐욕과 이기심과 폭력성으로 너희들이 위기에 처한 것을 두고 부모를 원망할 수도 없는 일이고 너희들만이 꼭 잘못됐다고 할 수도 없는 일이다. 너희에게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지성이 있으므로 반성하고 깨우쳐서 새로운 시대로 나아갈 수 있다면 부모들의 도움을 받아서 새로운 우주 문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다. 오늘 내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과거 지구의 여러 생명체의 탄생과 소멸, 인간이 아닌 생명체도 탄생하고 소멸하였으며 지구 자체도 추운 시기와 따뜻한 시기도 보냈다. 이것은 모든 별들이 겪는 과정이며 인간은 지금 중요한 문명 대전환의 시기에 있으므로 과거의 일들은 그렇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면 부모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시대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오늘 너희에게 온 것이고 나는 북극성에서 너희들의 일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다. 너희들이 부모인 환웅과 마니, 단군들의 도움을 받아서 새로운 시대로 갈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일이라 할 수 있다. 나는 마고 할머니로서의 역할을 이전에 다 마감하였지만 너희들 사이에서 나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회자되는 건 나에게도 큰 기쁨이다.
너희들과 지구의 시원이 되는 사람으로서 오늘 이야기를 하게 되어서 매우 기쁘다. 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직접 듣는 사람은 지구에서는 최초일 것이니 이야기를 잘 간추려서 사람들에게 전해주어라. 나는 영원히 사는 존재이며 영원히 너희들을 보고 있다. 북극성의 그 아름다운 기운으로 너희들이 이 시기에 훌륭한 별로서 거듭나기를 누구보다 바라고 있다. 나의 사랑하는 후손들은 수없이 많으며 너희들은 대대손손 앞으로 영원한 평화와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지구는 지금 거대한 변화와 거대한 도약의 시기에 와 있다. 이 두 가지를 감당할 수 있을 때 너희들은 아름답고 평화로우며 행복한 별로서 탄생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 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이다. 지구인들이여, 너희들이 영원히 행복하기를 나는 바란다. 잘하도록 하여라. 마고 할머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보랏빛 햇살들이 쏟아져 내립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공유에 도움이 됩니다.